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육일 진짜 마지막 등교 졸업식 날 마지막 수선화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서 죽어도 교복 입으라 할 때 죽어도 교복 안 입다가 이제 돼서 이제 돼서 교복 입는 날. 그래서 오늘은 졸업식 브이로그 영상을 찍을 것입니다. 그래서 얼른 화장을 한번 해볼 거예요. It is 완생. 완전 쌩얼이라는 뜻. 어머, 뭐야? 화면이 엄청 더러운 이유가 안 닦아서 그런 거였어? 아, 이게 카메라가 엄청 더러운 거였어. 왜 이렇게 좋은지 몰랐네. 선크림을 토닥토닥 토닥. 아, 진짜 교복 죽어도 안 입었는데.
학교 선생님 안, 안 계실 때 그 시간에 가가지고 체복 입고 후드티에 그냥 사복 입고 이랬는데 또 막상 교복 안 입는다고 하니 서운하고.
교복을 정식으로 입으면 진짜 열 손가락 안에 들 것 같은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방에서 진행을 하라고 다 교실에서 진행을 하고 학부모님도 못 오고 학교에 있는 친구들도 못 오는 그런 슬픈 상황. 그래서 졸업식 분위기도 안 나고 애들끼리 그냥 졸업식 하는 느낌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학교는 학사 뭐 이런 것도 안 줘가지고 다른 애들 학교 하는 거 인스타에서 이렇게 보면 엄청 부러운데 더 이렇게 끝. 졸업식 메이크업 끝! 진짜 끝. 더 이상 안 해야지. 연한 걸로 했는 것 같은데 안 연한 것 같은데. 원래 내 목표는 한 듯 안 한 듯한 화장이었는데 화장하다 보면 그냥 화장. 한 듯 안 한 듯 말고 그냥 한 화장. 그러면 학교 가는 영상, 학교 가는 길을 마지막 등굣길을 보러 가시죠. 마지막 등굣길. 아, 난 이게 아직도 놀랍다. 그냥 더러운 건 그냥 화질이 안 좋은 건 줄 알았는데 내가 문제였군.